안녕하세요 여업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 하고 있습 어. 다 그럼 여러분은 발전할 수 있을 것입 어. 다 오늘은 2 1이 12일입니다 올해는 10일 정도입어 수업을 매일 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발전엔수 어. 어업을 배우고 사가 먹을래요? 사과 먹을래요? 뭔안 따오컴? 오컴 따오 사과 말고 복숭아를 먹을래요? 사과 말고 복숭아를 먹을래요? 또이 세안 다오 컴파이 다오 또이 세안 다오 컴파이 다오 공원에 갈래요? 공원에 갈래요? 군디 비빈예에 디비엔 공원 말고 호숫가에 가고 싶어요. 공원 말고 호가에 가고 싶어요. 또이 무한디 버허 컴파이 디 컴비엔. 또이 디파이디비엔 아이스크림을 먹을래요? 아이스크림을 먹을래요? 꿈안 깼니? 고만끔네. 아이스크림 말고 콜라를 마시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말고 콜라를 마시고 싶어요. 또이 무언 응꼬까 컴파이 안겜. 또이 무언 응꼬까 컴파이 안겜. 잠깐 고감네. 또이 노이냥 에, 그밤 덥쯤 음네에. 사과 먹을래요? 사과 먹을래요? 사과 말고 복숭아를 먹을래요? 또이따안 따오 컴파이 따오 공원에 갈래요? 공디 꿈비 엔니 꿈 공원 말고 호수 가에 가고 싶어요. 공원 말고 호수가에 가고 싶어요. 또 이모 안디바허 컴파이디 컴비엔. 또 이모 안디바허 컴파이디 컴비엔. 아이스크림을 먹을래요? 아이스크림을 먹을래요? 그만 껐녜. 그만 껐녜. 아이스크림 말고 콜라를 마시고 싶어요. 아이스크림 말고 콜라를 마시고 싶어요. 또 이모 안왕 coca không phải ăn kem tôi muốn uống coca không phải ăn kem các bạn mỗi ngày cố gắng làm nhé hẹn gặp lại nhé